국민의힘 지지율 더불어민주당 추월.
연이은 부동산 정책 실패하고
거기에 이제 추윤 갈등은 그게 우리 먹고 사는 거랑 뭔 관계가 있냐.
오십 대들은 왜 등을 돌렸다고 보십니까?
일단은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지지 세력은 사실은
충청 부분에서도 어, 이탈이 굉장히 이번에 많았고
네, 단연코 충청 대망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충청 대망론이요?
네네.
지금 문제가 뭔지 무엇을 고치고 무엇을 대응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인식 자체가 없는 게 더 큰 문제인 거죠.
아.
그 야당은 상대방이 똥볼 차는 걸로 올라가는 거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벌의 불꽃 토크 대결 리얼토크 한판입니다. 최용현 변호사님, 신용한 교수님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정당 지지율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추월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놀라운 일인데요. 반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주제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 더불어민주당 추월, 여론의 향방은 입니다. 우리 숫자의 정석, 어, 통계의 달인 여기까지 가도 되나요?
네. <laughs>
교수님께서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어떤 부분입니까?
네, 이제 사월 총선 이후에 한때는 근 삼십 퍼센트 가까이도 벌어진 적이 있잖아요.
예. 하, 그렇죠.
어, 민주당이 그렇게 높았었는데 그 뒤에 이제 추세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예.
그럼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십이월 첫째 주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알사, 지금 자막 나오고 있는 거죠.
예.
그 알사 통계로 보면 그 이십구 대 삼십일, 소수점은 다 자르고 하겠습니다.
일단은 퍼센테이지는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네.
예, 예.
그런데 가장 최근으로 보면 불과 이 주 전까지도 어, 더 앞서고 있었단 말이죠, 민주당이.
예. 이게 바뀌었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때, 어, 장기간 횡보하면서 그래도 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는 쭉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이 주 사이에 굉장히 이, 급락하면서 이제 역전하는 현상이 나왔고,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이 크게 늘은 건 없어요.
예. 예.
상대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는 있었지만,
조금씩, 어, 변화 있지만 국민의힘이 팍 늘어서 바뀐 게 아니라 약간 늘었지만 그만큼 민주당의, 어, 저하 속도가 더 커졌고, 근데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게 전체적으로는 이십구 대 삼십일인데 소수점은 다 제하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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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리 충청으로만 보면 이십이 대 삼십삼이에요.
이십이 대 삼십삼?
예, 예. 그럼 이게 엄청 벌어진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얼마 전에 그거 기억나시잖아요.
엄청 벌어졌습니다.
국회 세종 이전 열한 개 상임위.
네네.
이때도 충북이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확, 충, 아, 충청이 확 올라갔었어요.
옮겨간. 예.
그랬다가 지금 급락한 거거든요.
오.
그래서 우리 지역으로 보면 훨씬 더 크게 의미가 있다.
지금 말씀하셨던 충청이면 대전, 충청, 세종을 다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네네, 네.
대전, 충북 전부 다 이십이 대 삼십삼.
대전, 세종, 충남, 충북 다, 다 해서. 예.
뭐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게 뭐 추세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거기다 더 붙여서 장기 추세일 것 같아요.
어, 더불어민주당이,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 당 같은 경우가 이제 반전되거나 급락하거나 급, 급 상승하는 경우도 몇 번 있었어요.
아, 쐐기를 박으시는군요.
그 이전에 몇 번 있었지만 이게 추세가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반전 포인트가 없이 계속 이렇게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떨어지지 않을까, 이게 장기 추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네.
예.
조금 생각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장기 추세에 뭐 이게 쐐기를 <laughs> 박는다고 하셨는데 그 조짐으로 볼 수 있는 게 견고하게 버텼던 지역들 있잖아요.
네. 예.
대표적으로 호남.
예.
네, 호남에서도 우리가 이제 정당 지지율만 볼 게 아니라 매주 발표되는 대통령 국정 수행 지지율이 있잖아요.
긍정평가, 부정평가.
예, 거기에서 호남도 약 십팔 퍼센트 이상이 떨어졌다는 통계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다음에 이제 부울경도 그렇고
어마어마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부울경, 피케이.
부울경 같은 경우도 부울경은 좋을 때는 더불어민주당이 약간 이기고 안 그래도 비슷비슷하게 왔거든요.
예.
소위 말하는 이십 년 집권론 있잖아요. 민주당에서 말하는 그거의 핵심이 부울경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지금 부울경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면서 요번 같은 경우는 부울경에서 이십삼 대 삼십팔로 벌어져 있어요.
아, 지금 충청을요, 대개 보면은 정치 뭐 어떤 그 권력 뭐 이동 아니면은 뭐 저 선거 때 풍향계라고 변호사님 말씀하시고 일부는 뭐 캐스팅보트를 얘기하는데 일부 지역민들은요, 그 좀 피로감이 많이 느껴지는 추윤 갈등
풍향계라고 제가 자주 표현했죠.
네.
혹은 부동산 정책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왜 이렇게 충청권에서 혹은 정당 지조, 지지도가 이렇게 바뀌었을까? 요인을 어디서 봐야 될까요?
뭐 대체 언론이 지적하는 것이 연이은 부동산 정책 실패하고 추미애 장관하고 윤석열 총장 간의 목불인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패.
그런 지난한 갈등,
목불인겨.
네.
예.
너무 오랜 기간 갈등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발 심리로다가 이번 결과가 나타난 거고 이것이 해소되지 않는 한 지속되지 않을까, 이런 경향 추세가, 그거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해소되지 않는 한 지속될 거다.
예.
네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 저도 큰 틀의 거, 전국적인 거는 두 가지 다 완전히 동의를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 생활과 밀접한 걸로 보면 말이 빵뚜아네트라고 <laughs> 헨젤과 그레텔 이거 김현미 장관님이 지어준 집이야.
예.
지, 진중권 교수가 그 비판했듯이 빵이라면 내가 얼마든지 찍어내겠다라고 했는데 그건 생활에 직결되는 거.
빵이라면 만들 수 있겠다. 네네네. 그러니까요. 예.
정말 국민들 공허한 마음에 더 불을 지른 거죠. 완전히 확 불을 싸질른 거죠.
예.
거기에 이제 추윤 갈등은 에, 바로 이런 반응이거든요.
아, 정말 피곤해요. 아, 진짜.
뭐냐면 이게 옳고 그름, 정의와 뭐 불공정 이런 문제를 이미 넘어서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아.
국민들에게 굉장히 피로감을 주고 있고 거꾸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우리 먹고 사는 거랑 뭔 관계가 있냐.
아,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어 죽겠는데, 예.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여기까지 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리, 심정적으로 보면 강자보다는 약자 편을 더 이렇게 가는 측면도 있잖아요.
아. 음, 예.
그런 측면에서 이게 장기화되면서 강자의 어떤 오만한 모습, 교만한 모습이 비춰지다 보니까 더 차이가 나요.
아.
그런 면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이 대단한 위기, 이게 장기 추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 측에서는 특히 권부의 핵심에서는 대단히 위기의식을 가져야 되는데 위기의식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예. 없다.
뭐냐면 국민들이 다 공감하고 언론들도 다 공감하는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동산 정책 실패나 추윤 간의 갈등 이런 것 때문에 지지도가 엄청나게 지금 빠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 발표가 있던 날, 그러니까 요번에 그 조사 결과, 여론조사 결과 발표 있던 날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이 그런 말을 했어요.
예. 예. 예.
이런 거 질문을 하니까 일희일비하지 않, 않는다.
음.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마치 코로나 방역에 성공을 하면 반전될 수 있다라는 취지로 말을 했거든요.
어.
그리고 그날 무렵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공수처법 등 이 권력기관에 대한 이렇게 법이 다 통과되고 하면은 민주주의, 한국 민주주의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시간이다.
아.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문제는 뭐냐면 코로나 방역 문제, K 방역이라잖아요.
아하. 예.
이것은 써먹을 만큼 써먹었어요. 지금 정권에서.
네, 네,
이미, 예, 예.
더 이상 반전 포인트도 될 수 없는 부분이고 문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공수처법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추윤 갈등은 국민의 먹거리랑 하등의 상관이 없어요.
음. 관계가 없어요.
오히려 공수처법 때문에 이번에 국회에서 보듯이 엄청난 갈등을 또 초래했잖아요.
갈등만. 예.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 권부의 핵심조차도 지금 문제가 뭔지 무엇을 고치고 무엇을 대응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인식 자체가 없는 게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아.
그 굉장히 정확히 지적해 주셨는데 코로나 방역으로 이제 많이 얘기를 하고 심지어 이제 음모론자들은 어, 내년도 재보궐도 그런 쪽으로 몰아가서 어떻게 어떻게 써먹을 거다라고 많이들 얘기하지만 이미 이제 정치나 선거로 보면 소위 말하는 이제 까진 패란 말이죠.
아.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오픈되기 전에 위력이 있는 건데 이미 이제 많이 써먹었단 말이죠. 그다음에 이제 경각심 측면으로 본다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호남이 이 많이 떨어진 거, 그다음에 부울경에서 역전한 거, 거기에 하나 포인트로 볼 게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지지 세력은 사실은 여성이었어요.
아하. 예. 예. 아. 여성.
여성.
예.
특히 삼십 대 중후반의 여성들은 과거 전통적으로 뭐 항상 엔티 정부였어요.
아하.
반정부였어요.
예.
그런데 현 정부 들어서 굉장히 오랫동안 재밌게 보통 삼십 대 중후반, 사십 대 초반은 유치원 보낼 쯤에 막 육아 신경 쓰는 학부모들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분들이 항상 반정부적인, 왜냐면 교육정책 이런 게 이제 막 이, 혼란이 많다 보니까 반정부였는데 문정, 문정부 들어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지지를 보내왔다가 지금 그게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 그렇죠. 아, 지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정신 차려야 되는 때인데, 예, 네, 네.
그런 얘기를 하신다고 그러는 거고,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얘기만 할 것이 아니라 오십 대 부분도 지금 심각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충청하고 피케이 부울경에서 오십 대 민주당 지지율이 굉장히 많이 빠졌다고 분석이 됐다고 그러는데 오십 대들은 왜 등을 돌렸다고 보시나요?
네.
일단은 뭐 오십 대 결과적이요. 결과적이죠. 오십 대가 남성 오십 대가 주로 뭐 선택을 결정하는 뭐 바꾸는 분위기, 분위기 전환의 포인트가 된다고 할까? 그리고 삼십, 사십 대 여성 유권자들이 바꾸는 포인트가 되는데 아마 이거 오십 대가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지를 철회함으로써 이번 결과가 나타난 것이 아닌가, 그거 같아요.
예. 그 오십 대도 역시 현 정부의 피로감 같은 건가요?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예. 예.
피로감도 피로감이고 지금 이제 저희가 다 오십 대가 됐어요. 아마 대학교 학 <laughs> 저희가 아니라 이렇게 저희가 어, 대학교 학번으로 보면 한 팔십일 학번쯤부터 그 팔십 년대 말까지가 이제 오십, 이제 오십 대가 됐는데 옛날에는 오십 대가 넘어가면 자연보수화된다 이렇게 보통 말을 했잖아요.
저, 저는, 저, 저는 아닙니다. <laughs> 저는 아직 팽팽합니다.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모바일 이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정보의 등가성이라든지 그러니까 정보의 어떤 불균형 이런 게 많이 해소됐어요.
자연보수. 예.
나도 그만큼 뉴스를 많이 접한다. 나도 다 알아.
그렇죠, 그렇죠.
하면서 자기 결정력이 세지면서 자연보수화 이런 건 거의 없어요.
이야.
실제로 오십 대가 문재인 정부의 지지를 진보 측의 저, 저 지지를 오랫동안 했잖아요.
밀어주고, 예.
그러다가 진짜 실망감 이런 것들로 이제 서서히 바뀌기 시작한다.
음, 음.
그렇다면 꽤 큰 축이 무너지는 거다.
아. 충청 부분에서도 어, 이탈이 굉장히 이번에 많았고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네네. 네네.
충청에서는 민주당을 지지를 돌아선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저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하나를 짚으라 그러면 단연코 충청 대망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충청 대망론이요?
아, 그래요?
네네. 네.
왜 그렇죠?
충청 대망론?
우리가 제이피, 반기문 총재님 그리고 안희정 지사 이후 쭉 연결된 어떤 충청 대망론들이 있었어요.
예. 예.
그 이후에 장기간 굉장한 공허함에 쌓여 있어요.
옛날에 신 교수님도 충청 대망론 <laughs> 분이셨잖아요.
<laughs>
<laughs> 예.
그런 와중에 어, 윤석열 총장은 서울 충암고등학교를 나오고 서울법대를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뭐 우리 충청 대망론하고 직결되진 않죠.
네. 갑자기 윤 총장 얘기가 나옵니다.
네, 근데 그 아버님, 부친인 윤, 예, 윤기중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님께서 충남 공주 출신이세요.
윤 총장의 아버님이요? 충남 공주요.
네, 제가 윤기중 교수님께 대학 일 학년 때 이제 통계학 원론을 배우는데 그 윤기중 교수님께서 어, 소위 이제 옛날 스카이 예, 교수 이렇게 할 때 다 박사님일 거 아니에요.
오. 예.
근데 석사하셨어요.
아, 교수님 신분이.
네, 네, 석사하셨어요.
아.
그래 이제 막 사람들이 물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랬더니 우리나라의 통계학을 맨 처음 도입을 하고 개척한 분이시라 나를 박사 줄 사람이 없었다라고 <laughs> 그때 당시에 제가 기억이 나요.
오.
대학 일 학년 때.
와, 대단한 자부심.
<laughs> 그러니까 개척자죠, 개척자.
오.
아니, 윤석열 총장이 뜨긴 뜨나, 뜨는 팬인가 봐요.
오. 왜요?
네. 인연을 강조하는 거 보니까 갑자기 뭐 근데 뭐 신 교수님 말씀보다 저는 뭐 충청권의 특별한 이슈나 아니면 윤, 윤 총장이 충청권과의 과거 인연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충청권이 요번에 반전, 극적인 반전을 이뤘다라고 하기보다는 충청권은 계속 말씀드리듯이 풍향계예요.
<laughs>
전체 국민 여론의 풍향계이기 때문에 그런 국민 여론의 변한 것이 좀 더 적극적으로 충청권에도 표현됐을 뿐인 것 같아요.
예.
사실은.
아, 그런,
특별한 충청권 이슈나 윤 총장과의 뭐 충청과의 뭐 인연보다는 그냥 적극적으로 좀 국민의 전체 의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표현되지 않았던
음,
네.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이다.
저는.
긴장 많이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그 저 변호사님이 가끔 좀 써주시는 비유입니다만은 물 들어올 때 노저어라.
반등의 기세를 어떻게든 쐐기도 좀 받고 받고 어떤 필수 전략 같은 것들을 지금은 세워야 할까요?
이게 뭐 신 교수님도 아시다시피 이번에 국민의힘 차원에서 잘해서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올라간 것이 아니라 민주당이 계속 똥볼을 차니까, 속된 표현인데 똥볼을 차니까 어부지리로다가 이번에 반전이 된 건데, 국민의힘 측에서도 인적 물적 쇄신이 없다면 이 추세를 더 가속화시키지는 못할 거예요.
아니라 예. 인적 물적 쇄신을 어떻게든 해야 한다.
그렇죠.
어떤 쇄신이 필요할까요?
일단 지금 최 변호사님이 재미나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개혁 혁신을 막 그 부르짖고 할 때 대부분의 선배님들이나 기득권 어르신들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한복판에서 다 소용없어.
예.
정책 얘기 소용없어.
음.
상, 야당은 상대방이 똥볼 차는 걸로 올라가는 거야. <laughs> 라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최근에 단적으로 보시면 이제 어, 김종인 대표의 그 사과 논쟁 같은 게 있잖아요.
어, 진짜로 있어요. 예.
보면 저는 어떤 비난을 들어도 기본적인 그 사과의 방향의 문제지, 방향과 내용의 문제지, 그거는 저는 이런 측면으로 생각해.
예. 음. 예.
한번 끊을 걸 끊고 간다라는 측면, 더 이상 상대방이 시비거리를 못 만들게 하는 측면도 필요하다.
아, 필요하다.
그렇게 보면 왜 오죽하면 탄핵까지 당했는가에 대한 그 반성, 사과.
여러 번 말씀하셨던, 예.
이 부분은 반드시 필요하다. 즉 역사적 과오나 행태에 대한 사과이지, 예를 들어서 박 대통령이나 엠비에 대해서는 아직 재판 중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분들 개인에 대한 부분을 사과한다 말다 하는 건 굉장히 또 다른 측면이에요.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거기에 이제 새로운 피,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어떤 가치 이런 것들이 이제 투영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뭐 김종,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사과 문제를 말씀하셨지만 사실 이천이십이 년인가 대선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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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대선 국면이 간다면 국민들 속에 잠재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비리나 탄핵 문제 이런 것이 잠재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들수, 민주당에서 들쑤신다고 그러면 대선에서도 국민의힘이 좀 힘들죠. 엄청나게 힘들기 때문에 지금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털고 가자라는 취지는 상당히 괜찮은 발상인 것 같아요.
힘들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아하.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당내에서는 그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뭐 당내는 아니지만 홍준표 어 이제 지금 무소속이지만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강력히 반대를 하면서 어떤 보수 본연의 본진의 뭐를 잃는다 이렇게 이제 많이 했잖아요.
예. 우려를 하잖아요. 예. 예. 반대하고, 예. 예.
근데 좀 전에 정확히 지적하셨듯이 그 문제를 정확히 끊지 않으면 계속해서 거기에 발목 잡혀 간다고요. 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그런 측면으로 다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예.
뭐 신 교수님이 한판에 이제 다시 입성하고 나서 주제 선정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예.
맨날 민주당 까기, 뭐 국민의힘 부추크기, 뭐, 뭐 이런 식으로 뒀지.
주제 선정? 왜?
<laughs> 제가 선정한 거 아니거든요.
아니,